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아, 오늘 팔월 이십일 토요일인데 어, 오전에 잠깐 시간이 나서 어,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종목 네 가지 정도만 좀 보도록 하려고 해요. 그래서 삼정펄프, 그리고 신용평가사 SCI평가정보, 고려신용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은행, 이렇게 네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정펄프부터 보도록 할게요. 어, 삼정펄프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전에도 한번 분석을 해드렸는데, 차트 크게 보면 지금 이렇게 약간 쌍봉의 느낌으로 쌍봉을 찍고 이렇게 쭉 우하락하던 추세를 코로나 때 기점으로 들어 올렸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다시 우하락하는 추세 속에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 구간에서 바닥 다지는 모습을 어느 정도 보이고, 거래량 동반해서 최근에 엄청난 윗꼬리 물량으로 지금 차트를 들어 올렸죠. 그래서 장기동 평균선과 구름대를 모두 뚫어준 상태인데, 제가 분석해드렸을 때 어, 계속 이 삼만 이천 원대 구간을 윗꼬리로 찌르니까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히려 이 찔러주는 라인 위로 몸, 캔들의 몸통으로 올라왔을 때. 그래서 제 구독자분 한 분께서 이 삼정펄프라는 종목을 어, 진입을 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 종목이 어느 정도 라인을 지켜줘야 되냐면 어, 한 요 정도 보면 한 요 정도 될 것 같죠. 네, 요 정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 장기동 평균선에 걸리는 라인이면서 저항이 어느 정도 있던 라인이고 뚫어주지 못했었던 위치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삼만 천팔백 원 정도 라인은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또 이렇게 보면 이때도 다 지지를 해줬었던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정도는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를 크게 보면 저점이 계속 낮아지다가 저점을 올렸죠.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목표가를 똑같이 대칭 이론으로 놓고 보면 못해도 지금 여기서 더 상승을 해주면 사만 원, 사만 이천 원 정도까지 열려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더 가주려면 일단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지지가 나와야지 힘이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찔러주고 찔러주다가 뚫어 올렸으면 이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지지받으면서 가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구간 추세 상단까지 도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 어, 제주은행부터 볼게요. 제주은행 저도 지금 최근에 차트 들어 올렸길래 보고 있던 종목이긴 한데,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천십오 년 고점에서 이렇게 쭉 빠지다가 코로나 때 이렇게 강하게 들어올렸죠. 엄청나게 강하게 지금 들어올린 모습인데, 그러면서 거래량도 동반해서 들어왔고, 이거는 그 세력이 털고 나갔다기보다는 이 정도 라인까지 지금 개미들 물량을 싹 받아 먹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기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줘서 이렇게 우하락하던 추세를 지금 한 일 년, 한 삼, 사 개월, 일 년 오 개월 정도 지금 이렇게 우하락하는 추세 속에 있는데, 최근에 많진 않지만 거래량을 어느 정도 동반해서 거의 하락각보다 지각에 가까운 수준으로 차트를 들어 올렸어요. 근데 들어 올리고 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러면 들어 올렸으니 추세선 retest하고 지지받으면서 가주는 그림이 나왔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다시 이 우하락하는 추세 안으로 다시 내려왔죠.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바닥을 이렇게 지켜주면서, 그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라면 매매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여기 앞에서도 지지가 나왔던 부분이긴 한데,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 저항 맞는 부분을 볼게요. 단기적으로 저항 맞는 부분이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죠? 지금 장기동평균선을 저항 맞고 있는 모습인데, 차트를 좀 당겨서 보면 이 저항 맞는 부분을 표시를 해보면 이 이전에 지지가 나왔었던 부분이죠. 이전에 지지가 나왔었고 지금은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라면 지금 구간에서 매매를 하기보다는 여기를 적어도 뚫고 올라와 줬을 때, 장기동평균선 근처에 왔을, 근처에 왔을 때 매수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일단 금요일에 또 음봉이 나왔고 여기서 저항 맞으면 다시 구름대 뚫리고 다시 이 바닥 보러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이 종목은 장기동평균선 위에 올라왔을 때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네, 목표가는 이 앞에 또 상단 걸리는 부분 요 정도 이렇게 다 지금 저항으로 걸리는 라인이 있죠. 이 구간 그러면 한 육천팔백, 구백 원 정도 되는데 여기 위로 올라와 준다면, 이 구간 위로 올라와 준다면 거의 수익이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 올라와 주면 이 구간 손, 어, 매, 목표가로 진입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서 뚫어주면 더 좋은 그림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매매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오히려 위로 올라와 줬을 때를 기다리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 SCI평가정보. SCI평가정보도 차트 크게 보면 어, 제 생각에 이 구간을 좀 볼게요. 저는 이게 공격형 매집을 하고 다시 눌러준 다음에, 이게 이렇게 보면 차트가 잘 안 보이는데 칠월, 시월, 십일월 이십삼일 뭐 이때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때 기준으로 보면 세력이 일부러 크게 눌러준 느낌이 있거든요. 보시면 들어 올리고 이때 공격형 매집을 해주고 다시 눌러주죠. 다시 이렇게 눌러주죠. 눌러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급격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보시면 십이월 달, 십이월 한 이십 일쯤 볼까요? 어, 잠시만요. 오늘 기준으로 볼게요. 아, 요때죠? 네, 요때. 보시면 이때 눌러주고, 아, 이천십칠 년이네요. 이때 이제 눌러주고 이때 강하게 들어 올려서 제 생각에는 한번 해먹고 다시 주가를 바닥까지 쑥 빼고 이 구간이 저는 공격형 매집으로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공격형 매집을 해주고 다시 이 구간에서 아직 우하락한 추세 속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뚫어줬다기보다는. 그리고 지금 이 정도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죠. 근데 저가, 저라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다, 모든 이동평균선이 다 역배열 상태고 구름대조차도 아직 저항을 막고 있죠. 구름대에서 지금 윗꼬리 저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저항 맞으면 다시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더 많이 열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러면 어디서 진입을 하면 괜찮냐? 괜찮을 것 같냐? 적어도 이전 이, 이 급락이 나오기 전 지지라인, 적어도 이 정도 구간까지는 올라와 주는 모습이 나와야 저는 들어가 볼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저항을 막고 있죠. 이렇게 저항을 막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가능성이 높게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올라와 준다면 이 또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박스권이죠. 이렇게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 구간 목표가로 한 요 정도 목표가로 진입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 고려신용정보. 고려신용정보도 차트 보면 어, 이거는 차트가 지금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이죠. 근데 이제 제가 추세선을 한 번씩 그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점점 상승각을 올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미 뭐 이천십사 년 뭐 팔백 원에서 지금 만 삼천 원이면 뭐 몇 배가 올라왔는지 진짜 쉽게 계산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올라왔는데, 이게 월봉으로 일단 보면 이미 굉장히 고점이죠. 고점에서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있고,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추세적으로는 살아있지만 헤드앤숄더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월봉상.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더 가주려면 한 요 정도 부분을 다시 돌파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돌파해주면 여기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 이천사백 원, 오백 원. 왜냐면 여기 위에서 지지가 나와야 되는 뭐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나와줘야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헤드앤숄더로 빠지거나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쌍봉으로 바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접근을 하면 일단 차트 자체는 좋죠. 모든 이동평균선 정배열에 이 구간 박스권 만들면서 좀 횡보를 해주다가 금요일에 이제 지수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 정도 올라주면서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갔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자리 정도 지켜줬으니 어 다음 고점 매물인 윗꼬리가 여러 번 있었던, 있었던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겠죠. 이 구간까지도 한, 어, 이 구간을 뚫어주면 저는 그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뚫지 못하면 다시 내려올 것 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추세는, 단기 추세는 지금 모든 이동평균선 정배열 만들면서 살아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이미 진입하기에는 너무 높은 가격대이면서 고점에서 거래량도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죠. 이렇게 추세 타고 더 갈 수도 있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더 갈 수도 있는데 그런 이 고점에서 저는 잡기보다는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저점에서 잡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어 현재 구간은 만약에 이 종목을 진입을 하실 거면 이 오일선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월봉상으로는 바닥에서 이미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그리고 지금 음봉 윗꼬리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쌍봉이나 헤드앤숄더까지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저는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어, 구독자분들께서 요청하신 종목 네 종목 정도 봤고요. 예, 일단 어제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죠. 나스닥이 지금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월요일날 국내 증시도 아마 하락을 출, 하락 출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켜주는 이 retest 해주고 다시 올라줄지 아니면 추세 깨고 다시 내려올지 여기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보수적으로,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